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여기는 청제룸입니다. 추억의 노래 모음 시간 첫 번째 시간입니다. 시비를 걸며 다투는 사람들에게 차야 시, 피야 시, 이도 옳고 저도 옳소 하는 황희정승처럼 따지고 판단하고 편가르지 말고 너도 맞는 말이요, 저도 틀리지 않아서 누구든지 역지사지하면 상대방의 입장에서 서면 다 이해가 될 것입니다. 서로가 이해하는 따스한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오빠 말 타고 서울 가시면 비단 구두 싸가지고 오신다더니. 어릴 때의 추억을 떠올리면서 그리운 노래를 불러봅니다. 지금 악기 연주를 해드렸습니다마는 첫 번째는 뜸뿍뜸뿍 뜸뿍새 그렇고, 둘째 가에 가서는 뻐꾹뻐꾹 뻐꾹새 그렇습니다. 저희들도 노래 부를 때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악보에 그렇게 되어 있고 어, 그런 식으로 불러야 될 것 같습니다. 뜸뿍 뜸뿍 뜸뿍새 너네 서울고 뻐꾹 뻐꾹 뻐꾹새 숲에 서울지 우리 오빠 말 타고 서울 가시면 비단 구두 싸가지고 오신다더니. 아련한 옛날을 그리면서 이 절을 또 불러보겠습니다. 길어 길어 기러기 북에서 오고 귀뚤 귀뚤 귀뚜라미 슬피 울건만 서울 가시 오빠는 소식도 없고 너무 힘만 우수수 떨어집니다. 언제 불러도 좋은 노래입니다. 저 시간을 이래서 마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